먼저 2017년 10월 양적 긴축이 시작되었고 2019년 9월 양적 긴축이 종료되었습니다. 약 2년의 기간인데요. 그동안 나스닥 2배 레버리지 QLD는 약 60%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에서 웅덩이 매매법은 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로몽입니다. 어제 12월 FOMC 의사록에서 매파적으로 변한 Fed가 조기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이 언급되면서 2일 연속 그 여파로 인해 증시가 휘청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거 2017년 양적 긴축 때 나스닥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고 그때 웅덩이 매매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과거를 통해 참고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해드릴 소식은 현재 시장의 예상은 3월 금리 인상 후 바로 양적 긴축이 들어갈 것이라는 전망과 양적 긴축 종료 역시 이전의 양적 긴축 때보다 더 빨라질 것이라는 전망, 그리고 과거 2017년 10월에 시작된 양적 긴축 때 나스닥은 어떻게 되었는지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웅덩이 매매법 QLD와 SSO 웅줍 진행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고요. 오늘 미국 3대 지수는 이날 변동성이 엄청 강했습니다. 저가 매수세 유입과 양적 긴축에 대한 매도세의 싸움으로 혼조세를 나타냈는데요. 아직은 더 떨어질 여력이 남아있는 듯 보이는데 오늘 생각보다 버텨주는 힘이 강했습니다. 다우는 0.4% 하락, 나스닥은 0.1% 하락, S&P 500도 0.1% 하락 마감했습니다. 금일 맵을 좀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혼조세를 보인 흔적이 남아있는데요. 금융 섹터와 에너지 섹터가 초록초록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빅테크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테슬라는 하락했고 구글이 보합 마감, 엔비디아와 페이스북이 상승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이제 완전히 1.7 이상으로 올라왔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최근 며칠간 급등한 모습과 이제 작년 초에 전 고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금일 공포지수는 생각보다 높은 50입니다. 참고만 하는 수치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만 많이 빠졌고 다우는 아직 고점 부근, S&P 500 역시 웅덩이 매매법 2차 매수 타이밍이 시작되지 않았기에 생각보다는 공포지수가 높은 수치에 있어 보입니다. 어제 새벽 12월 FOMC 의사록이 공개된 후 미국 증시에 강한 조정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세 가지 면에서 시장에 충격을 줬는데요. 첫 번째로 기준금리 인상 시점 가능성이 5월이 가장 높았는데 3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가장 높아진 점, 그리고 내년으로 예상해온 아직은 멀게만 느껴졌던 양적 긴축을 올해 시작할 수 있다고 언급한 점입니다. 그리고 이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긴축이 마무리될 것이란 관측에 미국 증시는 요동친 거죠. 시장은 이미 3월 조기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가장 높게 보고 지금 주가에 일정 부분 반영시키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양적 긴축에 대한 시장의 생각과 전망인데요. 의사록에 따르면 기준금리를 인상한 뒤 비교적 빨리 양적 긴축을 하는 게 적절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왜 충격을 받았냐면 시장은 과거 사례를 보고 올해 두세 차례 기준금리를 올리고 내년부터 긴축에 들어갈 것으로 예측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매파적인 태도에 놀란 듯 보입니다. 사실 저 역시 놀라긴 했고요. 지금 Fed가 공격적으로 긴축에 나서려고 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 속도 때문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파월 연준 의장을 연임시킬 때 인플레이션 잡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얘기를 한 것으로 알려졌죠. 그리고 고용시장이 회복되고 있는 것도 긴축을 서두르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과거 Fed는 2020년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 양적 완화를 통해 자산을 늘렸는데요. Fed가 긴축을 해서 보유 채권을 시장에 매각하면 채권 공급이 늘어 시중금리가 상승할 공산이 큽니다. 이 같은 이유 때문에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Fed는 이런 부작용을 막기 위해 양적 긴축도 최대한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요. 양적 긴축이 빨라지면 기준금리가 급격히 오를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의사록에서 긴축 속도가 이전보다 빨라질 가능성이 높다고 나왔는데 과거 양적 긴축 때를 살펴보면 2017년 양적 긴축을 시작해 2019년 10월 종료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긴축 기간은 이전보다 짧아질 전망인데요. 2008년 금융위기 땐 제로금리 시작부터 긴축 종료까지 총 11년 정도 걸렸지만 코로나 사태 후 이번에는 그 기간이 총 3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단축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충격을 받은 거죠. 단기적인 조정은 당연히 피할 수 없지만 이게 몇 주가 될지 몇 달이 될지 아니면 올해 변동성이 큰 박스권인 횡보장을 보여줄지 알 수 없지만 결국 핵심 국가와 핵심 섹터의 1등주는 오히려 꾸준한 주가 상승을 보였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보고 참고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과거 금리 인상 시기부터 양적 긴축 종료까지의 수익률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2017년 10월 양적 긴축이 시작되었고 2019년 9월 양적 긴축이 종료되었습니다. 약 2년의 기간인데요. 그동안 나스닥 2배 레버리지 QLD는 약 60% 상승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에서 웅덩이 매매법은 언제 언제 매수를 했을까요? 1차 매수 타이밍은 매수를 해도 되고 매수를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따로 체크는 하지 않았고요. 2차와 3차 그리고 폭락 때만 찾아오는 4차 매수 타이밍까지 왔었는데요. 2차와 3차는 약 2년 동안 14번 정도 찾아왔습니다. 먼저 2018년까지 보면 완벽한 저점이 아닌 저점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했는데 화면의 차트를 보면 폭락이 한번 보입니다. 이때가 웅덩이 매매법 4차 매수 타이밍인데요. 이때의 하락은 제가 알기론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한 하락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의 웅덩이 매매법 매수 타이밍들입니다.
변동성도 크고 지금 사는 게 너무 빠르다. 반등할 때 사라는 분들도 현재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그걸 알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매번 반등을 맞추는 투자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워렌 버핏의 파트너인 찰리 멍거도 최근에 중국 주식에 물려서 마이너스 30% 손실 중이라는 뉴스가 있었죠. 일단 저는 그 반등을 매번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원칙대로 저점 부근에서 적립식 장기투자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멘탈 유지를 가장 핵심 요소로 두고 우상향 종목에 장기적으로 적립하는 거죠. 자, 이제 웅덩이매매법 QLD와 SSO 현재 매수 타이밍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나스닥 2배 레버리지 QLD 일봉 차트입니다. 어제 우리 웅줍 가족분들은 2차 매수 타이밍 1일차 매수를 시작했는데요. 아직 웅덩이 매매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에게 조언을 해주고자 미쳤다고 지금 들어가냐는 말을 하십니다. 하지만 웅덩이 매매법의 핵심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이제야 2차 매수 타이밍 2일차일 뿐이고 심지어 그 조언해주시는 분들이 말하던 121선에 와 있습니다. 그분들의 말이라면 지금 그분들은 큰 비중 매수하셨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마 더 떨어질 거란 예측 때문에 쉽게 큰 비중을 들어가지 못할 겁니다. 원칙이 아닌 예측을 하면 막상 하루하루 주가를 보고는 냉정한 판단과 과거를 본 상황이 아니고 실시간이기 때문에 저점을 모르게 심리에 좌지우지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121선인 오늘도 아직 우리에게는 3차 매수 타이밍이 아닌 아직 2차 매수 타이밍 2일차일 뿐입니다. 더 떨어지면 우리의 이번 매수에서의 평단가는 더 낮아지겠죠. 물론 당장 지금은 힘들지만 우리는 사고팔고 하는 트레이더들이 아닌 3년 이상을 바라보고 투자하는 적립식 장기 투자자입니다. 앞으로 5일차 마무리까지 2차 매수 타이밍인 거고 주가가 오르나 떨어지나 무조건 매수하는 겁니다. 다음은 S&P 500 2배 레버리지 SSO인데요. 저는 SSO 오늘 아쉽게 2차 매수 타이밍 매수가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보수적으로 살짝 위에 걸어두지 않고 정말 61선 가격에 1일차 비중을 지정가로 걸어두고 있는데 아쉽게 매수되지 않았는데요. 저는 조급해하지 않고 계속 매수를 걸어둘 생각입니다. 화면에 검정원을 보면 다시 찾아온 웅덩이가 보이시나요? 이 웅덩이가 어느 정도로 빠지고 어느 정도로 길게 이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지 알면 그냥 그 부분에서 몰빵 매수하면 됩니다. 하지만 안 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지금의 웅덩이에서 고통스럽지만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야 합니다. 결국 우상향하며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순간이 옵니다.
이미 화면의 차트에서는 금융위기, 테이퍼링, 금리 인상, 양적 긴축, 미중무역 갈등, 코로나 등 수도 없는 악재가 녹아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5년 동안 약 3700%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QLD입니다. 얼마 전 1주, 2주 전만 해도 갑자기 급등하는 미국 증시를 보면서 불타기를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더 이상 당분간 조정이 안 올 것이라고 판단한 거죠. 하지만 그땐 불타기를 하고 싶지만 계좌 상승을 즐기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웅덩이를 파주었을 때 몰빵 매수가 아니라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원칙을 웅덩이 매매법으로 하는 겁니다. 10년 이상 한번 장기 투자해보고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이번 주 마지막 평일 금요일 화이팅 하시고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